일월 이십팔일 최고위원회의 전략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인신감금 옥중투쟁 천사백 일째입니다. 우리가 쉽게 천사백이라는 표현을 쓰지만은 삼 년하고도 십 개월 지나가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무엇을 잘못했는가 라는 근본적인 이제 질문들을 국민들이 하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죄가 없으십니다. 뇌물도 제삼자 뇌물도 묵시적 청탁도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정국 이천십육 년 그 겨울부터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거짓 음해, 선동 조작한 자들에 대한 법적 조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법률지원단과 법률팀에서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이 무슨 잘못을 했는가를 반드시 밝히고 법적 처벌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씨는 이십육일 날 중국 공산당 중공의 시진핑 주석한테 중국 공산당 창립 백 주년을 축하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배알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 아직 육 개월 남아있는 창립 기념일을 축하한다는 그 문재인 씨는 이 위대한 대한민국의 건국 백 주년, 그들은 건국 칠십 주년을 그들은 묻어버렸습니다. 도대체 문재인 씨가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중국 공산당 중공은 육이오의 전범인과 동시에 우리 대한민족의 반역행위를 한 적국입니다.
수십만이 그들에 의해서 살해당하고 일천만의 이산가족을 만든 그 나라가 바로 중공입니다. 그 공산당을 찬양하고 축하하는 문재인 씨가 과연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까? 이십육 일 날 문재인 씨의 발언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능라도에서 십오만 북한 주민을 앞에 두고 했던 망언과 같은 겁니다. 이천삼백만 고통받는 북한 주민들의 고통과 이 김일성 삼 대 세습 정권의 폭압 정치를 인정해버리는 그러한 망언, 자유를 갈망하는 북한 주민들을 배신한 능라도 구일구 망언, 불굴의 용기, 용기를 칭송했던 김일성 삼 대 세습 정권의 불굴의 용기를 칭송했던 그 망언과 맞먹는 망언을 이십육 일 시진핑 중공 주석과 나눈 대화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정부나 새로 들어온 바-, 바이든 정부는 민주 세력의 대연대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난 총선에서 반공산주의 블록 연대를 주장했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연대를 주장했고 그렇게 실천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문재인 씨의 사상의 끝은 어딥니까? 언젠가는 우리 대한민국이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가장 곤혹한 상황이 올 거라는 것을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미동맹을 훼손하고 한미일 삼각연대를 깨부시고 자유우방국가에서 왕따당하는 외교를 하다 보면은 대한민국은 중국의 속국이 되는 겁니다. 아니, 속국이 아니라 이미 속국되기를 자처하고 있는 사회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이끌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대한민국 국가에 대한 배신, 민족에 대한 배신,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배신을 우리는 똑바로 지켜보겠습니다.
그들이 하는 행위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가당찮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사 차 중국 폐렴 지원금 얘기가 나옵니다. 문재인 씨가 또 한 가지 더 얘기했대요. 중국 코로나를 중국이 방역을 잘했다. 그래서 잘 이겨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는 중국 폐렴입니다. 지금도 중국 폐렴에 고통받는 분, 또 가족을 잃으신 분들, 생계를, 생계의 치명타를 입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신데 중국이 방역에 잘했다고 칭송하는 그 사람의 정신세계를 저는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사 차 재난지원금을 십사조 푼다고 합니다. 분명히 보궐선거 전을 그들은 노리고 있을 겁니다. 고양이가 생선을 맛을 본 거예요. 문재인 정권이 포퓰리즘에 통하는 국민들을 본 겁니다. 돈을 뿌려서 잠시 국민들의 눈과 귀를 속이는 겁니다. 이제 국민들께서 그 돈이 국민의 세금이고 미래의 곳간에서 나오는 돈이고 미래의 곳간이 무너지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그렇게 반대를 했는데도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이 강압적으로 억누르면서 사 차 재난지원금을 풀겠다는 겁니다. 국가부채가 천조가 넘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국가부채는 계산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공기업이나 공공기관, 기타 부채까지 합치면 훨씬 더 많은 천육백조 가까이가 넘습니다. 그런데도 오이시디 국가에 대해서 부채 비율이 낮다라는 말을 하는데 경제의 상황이 다른 겁니다.
그들이 오이시디 국가가 가지고 있는 부채의 현황하고 대한민국이 부채가 급속도로, 국가 부채가 급속도로 늘어나는 것은 전혀 다른 상황입니다. 경제를 조금이라도 아는 분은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포퓰리즘 정책은 정책 담당자인 부총리를 청와대와 더불어민주당이 억압해서 눌러서 재난지원금을 만드는 이유는 뻔합니다. 지난 총선 때 재미받는 결과를 이번 보궐선거에서도 돈으로 재미보겠다는 겁니다. 부산의 가덕도 신공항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덕도 주변에 있는 주민들은 가덕도 신공항을 거의 다 반대합니다. 가덕도 신공항은 이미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 정리가 된 겁니다. 특히 대구 경북에 있는 시도민들은 박근혜 대통령 정부의 밀양이 점수가 더 나왔는데도 그것을 덮어버리고 김해 신공항 확장안으로 간 것에 대한 많은 분들이 불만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가의 정책이기 때문에 참아준 겁니다. 근데 지금 와서 국가가 결정한 정책, 그것도 어? 김해 신공항안과 가덕, 밀양공항안 가덕도 중에서 가장 하점을 받은 가덕도 공항안을 부산 보궐선거, 시장 보궐선거에 이기기 위해서 다시 들고 온 겁니다. 들고 온 사람들이 누굽니까? 성추행을 했다는 오거돈이고, 댓글 공작을 했다고 이심에서 실형을 받은 김경수고, 시장 선거에 청와대 개입이 문제가 되고 있는 울산시장 아닙니까? 이들이 지금 그것을 들고 나온 거예요. 우리 공화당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가덕도 신공항 안은 백년 대계를 위해서도 옳지 않고 정책의 일관성에 있어서도 옳지 않고 공항의 효율성과 미래를 위해서도 옳지 않는 정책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안을 즉각 철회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월 이일 박근혜 대통령께서 칠십 세 되는 생신입니다. 지금 서울성모병원에서 격리되셔서 힘든 상황을 하고 계신데, 아무튼 이월 일일, 이월 이일 제 검사를 통해서 어떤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예의주시하고 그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 하루빨리, 어, 자유의 몸으로 국민들과 함께 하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 공화당.